존경하는 우리 부산 애국 시민 여러분, 그리고 이 광복동 거리를 지금 열심히 바쁘게 다니시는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, 지금 나라가 매우 많이 아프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몸이 아플 때는 어디로 갑니까? 병원으로 갑니다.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아프고 있을 때는 우리는 지금 대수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대수술은 누가 받아야 되느냐? 저 가짜를 수술대에 바로 올려야 지금 대한민국이 삽니다.
맞습니다.
존경하는 우리 부산 애국 시민 여러분, 깨어나 주십시오. 여러분들이 깨어나지 않으면은 이 나라는 어느 날 아침에 눈 뜨면은 패스트트랙, 패스트트랙, 패스트트랙 네 가지 조건이 통과하는 날에는 저 가짜가 아주 위력을 발휘해가지고 이 나라 국민들은 이제 힘은 하나도 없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가짜가 지금까지 지은 죄는 모두 숲으로 돌아가고 아무도 물을 자가 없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은 아시겠습니까, 여러분? 정신 좀 차립시다. 정신. 손잡고 지금 걸어갈 시간이 아닙니다. 지금 나라가 있어야 내가 있지. 나라가 없는 내가 어디에 있느냐. 제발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신 좀 차립시다. 대한민국 국민은 정신 좀 차립시다. 이 가짜 정부가 휴전선도 못하고 군사합의문도 다 9.19 군사합의문도 다 써주고 개지랄을 다 떠니까 송영무 정경두 이 가짜 이 무슨 장관은 얼어 죽을 장관이라 개같은 새끼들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아니 정찰기가 한 개도 휴전선에 뜰 수 없으니까 미국에서 핵을 쏘는지 지랄병을 하는지 댄스를 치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단 말입니다. 여러분. 미국이라는 우방에서는 알고 있지만은 이 가짜가 하는 행동 때문에 우리한테 알려주지 않는다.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. 여러분. 핵을 가지고 놀다가 어린이가 성냥불 가지고 불을 한 번 켜고 두 번 켜고 하다가 성냥통 불이 나면 온 집이 다 탑니다. 핵을 가지고 놀다가 저 가짜가 아이고 위원장님 핵을 갖다가 저 부산에 한 번만 가봐 안 날아가는 척 한번 떨어주세요. 끝입니다. 여러분 아시겠어요? 여러분 생명이 중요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생명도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. 그것도 모르는 이 머저리들을 어떻게 해야 될꼬? 나라가 위급한데 나라를 구하지 않고 이렇게 다니는 이 머저리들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, 여러분? 깨어납시다. 그리고 아니 일본에 3박 4일 아니 만나러 트럼프가 가는데 왜 우리나라에 한 번만 와달라고? 아니 트럼프가 아니 올바른 사람이 아니 저런 사람을 만나주러 한국에 오겠어요? 아, 오겠습니까, 여러분? 안 옵니다, 여러분. 사람 같은 사람을 만나러 오지 온 세계의 나라를 다니면서 아니 피치를 다 하고 다닌 저런 인간을 왜 트럼프가 만나러 오겠습니까, 여러분? 아니 트럼프가 오늘 뭐 핵이 없고 힘이 없어서 김정은 저거 못 쏴 죽이겠어요? 앞으로 저 북한을 견제하려면 중국을 죽여야만이 이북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봐주고 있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, 여러분? 여러분 정신 좀 차리세요. 정신 좀 차리세요. 여러분 목구멍으로 진짜 밥이 넘어갑니까? 예? 그래요. 그런 사람들은 실컷 배부르게 밥 많이 먹어두세요. 언젠가는 밥을 먹지 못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, 여러분. 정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요 앞전에 요 윤유정 여사가 말한 것과 같이 연금, 나라가 바뀌면 연금 싫은 것도 못합니다, 여러분. 누가 연금 줄 건데? 안 줍니다. 왜 그런데 목을 맵니까? 그게 목을 매는 사람은 태극기를 들고 저 가짜를 밟아 죽여야 됩니다, 여러분. 거기 우리 대한민국이 살고 영원한 자유 대한민국이 후손들이 잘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됩니다, 여러분. 정신 차립시다, 여러분. 지금이 가장 클라이막스입니다. 대한민국의 클라이막스가 지금입니다. 지금 저 가짜를 끌어내리지 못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어느 날 아침에 우리는 공산주의가 될 것입니다, 여러분. 그 어린 학생 이영복이가 저는 공산당이 싫어요. 저는 공산당이 싫어요. 자기 부모가 자기 앞에서 그 어린 눈 앞에서 공산당 무리들이 죽는 걸 보고 저는 공산당이 싫다고 했습니다. 우리가 지금 저희 공산당 때문에 이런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그것도 모르고 이렇게 다닌다는 것은 저 영도 다리에 가서 다 빠져 죽으세요.
살 가치가 없는 사람은 저 영도 다리에 가서 죽으세요. 그렇지 않으면 이북을 넘어가세요. 이제 다 휴전선 물어놨으니까. 아니, 아무리 가짜지만은, 아무리 뇌가 없는 인간들이지만은, 만약에 9.19 합의서를 써주더라도 만약에 저것들이 쳐내려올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 속고 또 속한 김대중한테도 속았지요. 노무현이 속았지요. 영삼이 아주 나쁜 놈. 5.18 갖다가 민주화라고 만들어주시니 그것도 나쁜 놈이에요. 우리가 무수히 속았습니다. 우리가 조금 잘 살게 되면 배가 아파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살점을 떨는 이런 아픔을 준 그게 바로 북쪽 사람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저 가짜가 인권 변호사였는데 저게 무슨 인권 변호사입니까? 인권 변호사 같으면은 이북에 가면은 이북 동포 여러분 크든지 아이고 뭐 아줌마 크든지 조만간 국방위원장님이 여러분들의 인권을 존중해서 배불리게 좋은 나라를 만들어 줄 겁니다. 그러고 또 이야기하고, 위원장님, 우리가 인권을 존중해서 이제는 요 핵심만 잘 살 것이 아니고 이북 동포들도 잘 살 수 있는 길을 우리가 손잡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습니까, 여러분? 인권은 무슨 인권 변호사 개호로 말코 같은 놈의 새끼.
맞습니다.
부산 우리 국민 여러분, 정신 좀 똑바로 차리세요. 예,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인데 내가 오늘 화를 안 내고 할라 했는데 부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겁니다.